들을 또 책으로 만드시잖아요.
맞아요.
예, 그냥 그 교재대로 천천히 하시면은 또 될 것 같아요.
원래 이제 작곡을 하고 싶었는데 오히려 제가 대학에 들어가서 보니까
제가 조금 더 조금 더 배- 저기 그 해가지고요. 다음에 또 뵈면은 다음에 또 한번 말씀 좀 더 쉽게 하려니까 좀 더 쉽게.
아유, 그럼 또, 어, 많이 많은 도움 주세요.
<laughs> 예, 좀 더 쉽게.
이게 다 이제 우리가 다 동아리로 가는 거야.
예,
우리가 무슨 다, 다 저기래잖아. 강사 자격증인데, 언니.
맞아요.
우리가 무슨 사관학교 뭐, 뭐, 어디 어디 학교도 모르네.
예. 자꾸 자꾸 이렇게 하, 하시면은 점점 점점 늘어나요.
이게 뭉쳐서 가면은 그래도 이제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서로.
그럼요.
씨가 만든 그 노래를 그 이름을 듣고 제가 자랐기
웃음 치료 강사 활동할 때요.
네.
어, 여- 여성분이신데 오십 대 중반인가? 유방암 환자였었는데 삼 개월도 못 산다고 판정을 받았는데 웃음 치료 강사 활동하면서 싹 나았대요.
응, 응,
<laughs> 그래가지고 뭐 이제 완, 암은 원래 완치는 안 되지만 진척도가 현저하게 떨어져가지고 의사 선생님이 의사 선생님이 놀랬대요.
응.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좀, 어, 암 환자분들이 지금 웃음 치료 많이 하잖아.
도대체 무슨 일 하고 다니냐고. <laughs> 예. 도대체 도대체 의사 의사 선생님이 도대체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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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하고 다니냐고, 무슨 약을 먹었냐고.
응, 응,
다 스트레스야.
예, 저, 예, 절대 그 찾지를 못했대요. 근데 그 스트레스를 현저하게 줄이니까, 그리고 항상 긍정적으로 행복하게 지내니까 그 도파민 호르몬이 암세포를 다 죽인 거예요. 야, 그 얘기 듣고 진짜 진짜 필요하구나. 진짜 삶을 즐겁게 산다는 게. 그 저기 뭐냐, 독거노인 중에 독거노인 분들도 혼자 사는 사람과 둘이 같이 사는 사람 있잖아요. 이, 이- 그 서- 수명이 반으로 줄어든다고 하잖아요.
응, 맞아.
그러니까 그 무조건 어떻게 보면은 어 혼자 사는 분들도 무조건 친구들이 있어야 돼요. 친구들이 있어야 되고 이렇게 즐겁게 생활 삶을 즐기, 즐긴다면은.
그러니까 내성적인 사람들은 친구도 안 사귀고 옹고집.
음. 아, 어, 오늘 또 하면서 생각난 게 시니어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분들, 팔십 대 분들 만나면서 이야기거리를 유튜브로 이야기거리를 유튜브로 만들어도 와, 이거 진짜 유튜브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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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것 같은데.
응. 오, 괜찮아. 대박이야, 대박. 스토리가 얼마나 재밌는 거 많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인터뷰로 인터뷰 유튜버 채널을 만들면은 야, 그 인생 스토리 이- 인생 스토리 티비가 될 것 같은데. 야,
목적지 부근입니다.
내 실력을 보여주고 싶으니까 다, 다들 좀 어렵게 만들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현실과 타협을 하게 되죠. 아, 이거 안 되는구나. 먹고 살려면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구나 해서 아주 쉽게 이제 쉽게 얘기하면 에이비씨디 수준으로 만들게 되는 거라는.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일본 애니메이션에 보면
아, 유튜버, 저, 저 잘, 잘하시네요. <laughs> 정말 유튜버시네요.
응?
네.
이 찬양을 그러면 많이 부르면서 성,
선교단분들이 같이 이제
꽤 머네.
팔 분 아까 전에 다 와갑니다.
뭐, 뭐, 수원, 수원역 쪽으로 가요?
봉담 아이씨 조금 밑으로 내려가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바로 여기입니다.
어, 금이라도 번쩍번쩍하네.
왜냐면 당시에는 주창 선배들 대부분 노래를 최덕신 씨가 만든 노래이기 때문에. 근데 유독 이 노래는 좀 다르더라.
여기 목, 목자촌인가 보네.
네.
예. 그래서 태어날 때 이 형님을 정말 어우, 그 제가 너무 만나보고 싶었고 팬이라고 예. 쭉 뛰면서 내가 고등학교 시절에 그 신인 가수들 노래를
어, 알았습니다.
잠시만요.
네. 굉장히 참 말씀하시는 게 이뻐. 긍정적이고.
아, 예, 고맙습니다.
아들이 타협한다는 점점 주눅 들어가지고 자기 기량을
예, 네, 네, 내리시면 됩니다.
우와. 나도 찍어야지. 어, 차, 차에서 찍고 왔어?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수원입니다. 교육 끝나고 지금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어, 여기가 너무 좋아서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
얼마 안 남았다 생각하고 이제.
아, 제가, 제가, 제가 웰다잉 강사 활동도 하거든요.
와,
응, 응, 그렇지.
웰다잉 들어보셨죠? 예, 웰다잉 강사 활동을 하는데, 웰다잉 얘기하면서 가장 중요한, 예?
응. 어, 좋은 공부하네. 응. 좋은 공부했어.
예, 예, 가장 중요한 게 즐겁게 사는 거예요. 예, 웰다잉.
그럼.
그리고, 어, 시한부 이제 분들한테 얘기를 할 때 어떤 얘기를 하냐면요.
응, 응,
어, 이제 시한부 분들은 내가, 내가 언제 죽을지 알잖아요. 근데 되게 슬, 두 종류, 슬퍼하시는 분들과 그, 지- 그렇게 아니, 아니신 분들이 있는데, 슬퍼하신 분들은 계속 우울해하는 거예요.
응, 응,
내가 이제 예, 예, 근데 이제 오히려 반대로, 아니, 어차피 죽을 거, 어차피 죽을 거, 남은 기간 동안에 만나고 싶은 사람들, 예, 하고 싶은 것들을 마음대로 만나고 싶은 사람들도 마음대로 만나, 만나고, 그러다 보면은 자기의 추억, 자기의 그동안에 살아왔던 것들이 점점 점점 이제 이게 정리가 되는 거죠.
미련, 미, 저기가 많지, 미련이. 응. 그렇지.
예, 웰다잉 강사, 웰다잉 얘기할 때 이제 그걸 얘기하거든요.
네.
살, 지금까지 살아온 것을 좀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거죠.
맞아.
예, 되게
그래서.
박사님, 유튜브 이름이 뭐예요?
중요한 것 같아요. 전 독도 수비대 티비입니다. <laughs> 독도 수비대 티비입니다.
독도. 아, 독도 수비대 티비.
예, 예, 티비.
아, 독도 수비대
예, 제가 도,
아, 네.
티비.
예, 제가
여기는
예.
독도에서,
수원입니다.
예, 예, 예.
예, 독도에서 근무를 했거든요.
십이 순댓국.
예, 천구백구십,
아, 독도. 독도는
우리는 오늘 책을, 전자책을 쓰고 작가가 되었습니다.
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서 구십구 년도까지,
아,
언니,
예, 독도에서 근무했습니다.
네.
안녕, 사랑해.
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나오세요, 이쪽으로 나오세요.
저 우리 차, 우리 차가 왔나 봐요.
음.
우리 차죠?
하나숙 작가님, 축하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해요.
성공하세요. 네.
함께여서 너무 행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도요. 하나숙, 하나숙 유튜브, 하나숙 유튜브, 네, 하나숙 티비, 네, 한하숙, 네, 네, 구독 많이 해주세요.
네. 어, 화숙 티비. 화숙 티비입니다. 어, 고맙습니다. 아, 우리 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사랑하는 언니.
네, 네,
언니가 있어서 내가 든든하고 행복합니다.
네.
언니, 우리 함께 가는 거지. 열심히.
죽을 때까지 함께 가는 거지.
네.
아, 여기서 또 만났어.
아, 우리보다 먼저 온 거, 아니, 먼저 온 거 아니야?
여기서 또 만났어. 어, 여기서 또 만났어.
또 만나.
어, 아, 여기서 또 만났어.
대단해. 아니, 어디 들렸다 왔어?
어, 어디 갔어?
아니, 어디 갔다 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니, 어디 갔다 왔어?
어.
갑시다.
우리 한 바퀴 돌고 왔죠.
어, 아, 안녕. 와, 정자티비 요즘 대박입니다.
바이바이. 아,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우와.
<laughs>
아, 오늘 순댓국 만나게 드세요. 저 오늘 작가 됐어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네, 네.
잘 먹겠습니다.